지난 2022년 10월 16일 일요일 오전 김해 목재문화박물관. 완연한 가을의 정취가 가득한 이곳에 웬 꼬마 친구들이 떴습니다. 바로 도시여행 프로젝트 뚜르드 가야의 마지막 이야기 끼리끼리 우리끼리의 현장인데요.
안녕하세요. 뚜르드가야 끼리끼리 우리끼리 여행 기획자 이현주라고 합니다. 뚜르드가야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여행 기획을 생각하다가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좋을까를 고민했습니다. 근데 코로나19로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추억이 너무 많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친구들과 함께, 내 친한 친구들과 함께 우리 동네에서 좋은 추억을 즐겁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
이번 끼리끼리 우리끼리는 코로나19로 인해 방 안에만 갇혀있던 우리 꼬마 친구들에게 주는 체험 여행으로 진행이 됩니다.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 함께 모인 친구들과 함께 형형색색 다양한 도구를 가지고 이번 여행의 제목 끼리끼리 우리끼리 글씨를 쓰고 예쁘게 꾸며봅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김해 목재문화박물관을 둘러보는데요. 선생님과 함께 목재문화박물관 곳곳을 돌아보면서 나무에 대한 이야기와 나무로 만들어진 작품들을 만나봅니다. 우리가 몰랐던 나무에 대한 이야기들, 알고 보면 우리 인류의 역사와 함께한 가장 가까이 있어서 몰랐던 나무에 대한 소중함을 알아가는데요. 목재문화박물관 곳곳을 돌아보고 난 후에는 다양한 체험 작품들을 볼 수 있는 작업 공방에서 직접 목공예 체험을 해봅니다. 선생님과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직접 뭔가를 만드는 꼬마 친구들. 왠지 장인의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직접 만든 작품에 우리 친구들을 닮은 예쁜 그림과 글귀를 넣어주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멋진 나무쟁반이 완성됩니다. 목공예 체험을 마친 후 목재문화박물관 뒤편의 야외 정자에서 모두 함께 마술도 구경하고 재밌는 게임을 하면서 이번 뚜르드가야 끼리끼리 우리끼리의 우리가 되어보는데요. 함께했던 시간은 짧았지만 함께했던 추억만은 오랫동안 기억되길 바라며 김해 목재문화박물관에서 함께한 뚜르드가야의 마지막 이야기를 마칩니다.
오늘 가족들과 즐거운 주말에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체험을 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제가 이거 김해에 이제 살다 살았는데 이런 데 있는지 몰랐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목재체험관도 알게 되고 또 가을에 아이들하고 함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
네, 바이바이. 손 흔들어 주세요.
잘했어요.
우선 이 체험에 참여하게 돼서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같이 만들기도 해봐서 좋았던 것 같아요. 또 나무의 종류에 대해서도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참석하고 싶습니다.
뚜르드가야 끼리끼리 우리끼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사실 진행하기 전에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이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획을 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오늘을 바탕으로 해서 또 더 좋은 여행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또 여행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기획하는 그런 또 새로운 재미를 저도 또 느껴보는 그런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